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하나 들고 왔어요. 농협이 드디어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농협 통장 하나쯤은 다들 가지고 계시죠? 그 통장 그냥 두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변화가 어르신들 생활에 정말 큰 영향을 줄 거거든요. 그래서 꼭 끝까지 잘 들어주시길 부탁드려요. 요즘은 은행들도 점점 디지털화되고 여러 정책들이 빠르게 바뀌고 있잖아요. 농협도 예외가 아니랍니다. 이번에 바뀌는 정책은 우리 어르신들이 좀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변화들이에요. 하지만 새로운 제도가 생기면 잘 몰라서 손해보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농협이 어떻게 바뀌는지, 또 우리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들을 쉽게 풀어서 차근차근 알려드리려고 해요. 꼭 통장 한 개라도 갖고 계신 분들은 오늘 이야기 절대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중요한 팁도 챙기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요즘 농협에서 여러 가지 변화가 있다고 들어보셨나요? 그냥 은행이나 농협이 바뀌는 게 아니라 정부 정책과 맞물려서 우리 생활에 직접 영향을 주는 중요한 변화들이랍니다. 사실 정부에서는 국민들이 좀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도록 여러 가지 규제를 만들고 있어요. 그중 하나가 통장 관리와 금융거래 투명성 강화인데요. 쉽게 말하면 사람들이 여러 개 통장을 만들어서 복잡하게 쓰는 걸 줄이고 자금 흐름을 잘 관리하자는 거예요. 특히 요즘은 세금이나 각종 금융사고를 예방하려는 목적도 있죠. 그래서 농협도 이런 정부 정책에 맞춰서 여러 가지 변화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동안은 농협 통장이 여러 개 있어도 크게 제약이 없었지만 앞으로는 중복된 계좌 정리나 통장 개수를 줄이도록 권장하는 방향이에요. 또 수수료 정책도 좀 더 합리적으로 바뀌고 디지털 서비스도 크게 강화될 예정이랍니다. 이게 우리 어르신들에게 왜 중요하냐 하면요. 첫째, 통장이나 카드가 너무 많으면 관리하기 어렵고 실수로 놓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둘째, 금융사고나 사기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셋째, 새로운 디지털 서비스가 도입되면 조금만 배워두시면 훨씬 편리하게 농협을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번 변화는 단순히 은행 정책이 아니라 우리 어르신들의 금융 생활을 더 쉽고 안전하게 만들기 위한 큰 변화라고 볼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 앞으로 차근차근 어떤 부분이 어떻게 바뀌는지, 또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부분들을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봐주세요. 특히 통장 한 개라도 갖고 계신 분들은 앞으로 바뀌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통장이 많아 불편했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정리도 하시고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기기 이용이 서툰 분들도 천천히 배워두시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앞으로 농협 이용하는데 불편함 없이 똑똑하게 대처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통장 관리 때문에 가끔 불편하셨죠? 농협 통장 하나라도 있으신 분들은 이번 변화 꼭 알아두셔야 해요. 요즘 정부에서 통장 개수를 제한하는 정책을 내놓았어요. 쉽게 말하면 여러 은행에서 통장을 너무 많이 만드는 걸 줄이고 실제로 사용하는 통장 위주로 관리하자는 취지입니다. 특히 중복된 계좌를 정리하는 방향인데요. 중복 계좌랑 같은 사람 이름으로 여러 개 통장이 있는 경우를 말해요. 예전에는 통장 여러 개를 갖고 있어도 크게 문제 삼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이런 중복 계좌가 금융사고나 범죄에 악용될 위험이 있다는 판단이 있어서 정부와 농협이 함께 정책을 마련한 거죠. 그래서 앞으로 농협에서는 통장 개수 관리가 엄격해질 예정이에요. 예를 들어 만약 오래 쓰지 않은 통장이 있다면 정리하라는 안내가 올 수도 있고 신규 통장을 만들 때도 제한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정책은 어르신들께 불편을 드리기 위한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금융생활을 하도록 돕기 위한 변화예요. 예를 들면 통장이 많으면 관리하기 힘들잖아요. 돈이 어디에 얼마나 들어있는지 헷갈리고 가끔은 잔액 확인을 못해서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 정책이 시행되면 통장 관리가 간소화되어서 한눈에 자신의 금융 상황을 파악하기 더 쉬워진답니다. 또 농협이 통장 정리나 신규 통장 발급 절차를 조금 더 친절하고 쉽게 바꿀 예정이에요. 직접 농협 창구에 가서 통장을 만들거나 해지할 때도 직원분들이 자세히 안내해 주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통장 관련해서 주의하실 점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오래 사용하지 않은 통장이 있으면 한번 점검해 보세요. 아무리 오래된 통장이라도 자주 쓰지 않으면 앞으로 정리 대상이 될 수 있어요. 필요한 통장은 잘 보관하고 필요 없는 통장은 정리하는 게 좋아요. 둘째, 신규 통장을 만들 때는 꼭 필요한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요즘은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앱으로도 많은 업무를 할 수 있어서 통장 하나만 잘 관리해도 충분할 때가 많아요. 셋째, 통장이나 카드 정보를 꼭 안전하게 관리하세요. 통장이 많으면 분실 위험도 높아지고 개인정보 유출 위험도 커지거든요. 필요하지 않은 통장은 빨리 정리하고 남은 통장은 안전한 곳에 보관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만약 통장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농협 창구나 고객센터에 문의하세요. 어르신들께 맞는 상담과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꼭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번 변화가 조금 낯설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농협과 정부가 함께 준비한 만큼 우리 어르신들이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금융 생활을 하도록 돕는 변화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통장 관리는 이제 단순히 많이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편하게 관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해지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번 정책 변화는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변화인 거죠. 앞으로도 영상에서 차근차근 도움되는 정보 전해드릴 테니까요. 걱정 말고 함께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은행 업무를 하다 보면 가장 신경 쓰이는 게 바로 수수료죠. 이체할 때, ATM 쓸 때, 통장 잔액 확인할 때도 혹시 모를 수수료 때문에 걱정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이번 농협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수수료 관련 정책이에요. 기존에는 수수료가 꽤 복잡하고 때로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수수료 면제 대상이 더 넓어지고 감면 혜택도 많아진답니다. 예를 들어 어르신들 같은 경우 평소에 자주 쓰는 이체나 ATM 출금 같은 업무에서 수수료를 많이 아낄 수 있게 될 거예요. 특히 일정 연령 이상 시니어분들은 우대 대상에 포함돼서 수수료가 아예 없거나 크게 줄어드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또한 정부가 추진하는 디지털 전환 정책과 맞물려서 농협도 모바일 앱이나 인터넷 뱅킹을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요. 이제는 은행에 직접 가지 않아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쉽게 송금하고 잔액 확인하고 각종 금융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럴 때 수수료가 더 저렴하거나 무료로 적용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디지털 서비스 이용을 조금씩 익히시면 수수료 걱정 없이 편리하게 금융 생활을 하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근데 스마트폰은 어렵고 앱 쓰는 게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농협은 어르신 맞춤형 교육과 상담을 준비하고 있어요. 가까운 농협 지점에 가시면 친절한 직원분들이 차근차근 도와주실 거고, 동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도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 중이니 필요한 도움 받으시면 됩니다. 이번 변화로 인해 시니어 고객님들은 수수료 부담을 크게 줄이면서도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되니 꼭 챙기셔야 해요. 특히 평소에 작은 돈을 자주 인출하거나 송금하시는 분들은 이번 정책 덕분에 작은 수수료가 쌓여서 큰 부담이 된다는 걱정에서 조금 벗어나실 수 있을 거예요. 더불어 농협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할인과 혜택을 계속해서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하니 농협 통장을 잘 관리하시면서 이런 혜택도 놓치지 말고 꼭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수수료 관련해서 궁금하거나 잘 모르겠는 점이 있으면 꼭 농협 고객센터나 지점에 문의해 주세요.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여러분께 가장 유리한 방법을 안내해 드릴 거예요. 이번 수수료 정책 변화는 우리 어르신들이 농협을 더 편하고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든 좋은 변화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 스마트한 금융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은행 업무가 점점 스마트해지고 있다는 거 느끼시죠? 예전에는 무조건 은행 창구에 가서 해야 했던 일들도 이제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간단히 할 수 있게 됐어요. 농협도 이런 디지털 서비스를 빠르게 도입하고 있는데요. 이번 변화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어르신 맞춤형 디지털 서비스 강화입니다. 그동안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뱅킹이 낯설고 어려워서 불편했던 분들 많으실 텐데요. 농협은 이런 분들을 위해 아주 쉽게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과 지원 정책을 마련했답니다. 예를 들면 스마트폰에 농협 앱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주는 교육이 각 농협 지점이나 지역 커뮤니티에서 열리고 있어요. 또 앱을 통해 잔액 확인, 송금, 공과금 납부 같은 기본적인 은행 업무를 간편하게 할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를 아주 쉽게 만들었답니다.
여러분이 직접 은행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편안하게 스마트폰만으로 금융 업무를 볼 수 있으니 정말 편리하겠죠? 물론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천천히 배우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시다면 농협 직원분들이 직접 방문해 도와주거나 전화로 상담도 해주고 있어요. 또한 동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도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니 꼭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농협 앱을 이용하면 수수료 면제 같은 여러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조금만 노력해서 디지털 서비스에 익숙해지면 오히려 은행 업무가 훨씬 쉬워진답니다. 디지털 서비스가 강화되면서 금융사고 예방도 더 철저해졌어요. 스마트폰 앱은 보안 기능이 잘 되어 있어서 통장이나 카드 정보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답니다. 또한 농협은 어르신들을 위해 상담 전화도 24시간 운영하고 있으니 궁금한 점이 생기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언제든 전화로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디지털 서비스 이용에 대한 걱정이나 두려움은 조금씩 줄여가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잘할 필요 없고 천천히 하나씩 배워가면 돼요. 이번 변화는 우리 어르신들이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농협 금융 서비스를 누리도록 도와주기 위한 큰 변화랍니다. 우리 모두 함께 새로운 변화에 잘 적응해서 더 편안한 금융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농협에서 시니어 분들을 위해 금융상품과 대출, 그리고 여러 지원 정책을 새롭게 준비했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이번 변화는 특히 우리 어르신들이 경제적으로 더 안정되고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많아서 꼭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시니어 전용 금융상품부터 말씀드릴게요. 기존에는 은행 상품들이 연령 제한이나 조건 때문에 어르신들이 선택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농협에서 나이 드신 분들께 딱 맞는 상품들이 다양하게 나왔답니다. 예를 들면 적금이나 예금 같은 저축 상품에서 이자율이 조금 더 높거나 가입 기간과 금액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는 상품들이 많아졌어요. 이런 상품들은 생활비나 노후자금 관리를 하기에 매우 적합해서 꼭 한번 상담받아 보시면 좋습니다. 또한 대출 상품도 크게 달라졌는데요. 예전에는 나이 때문에 대출 문턱이 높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농협과 정부가 협력하여 시니어 대출 조건을 완화하면서 더 많은 어르신들이 필요한 자금을 빌릴 수 있게 됐어요.
특히 주택 개보수, 의료비, 생활비 지원 등 긴급하거나 꼭 필요한 용도로 대출이 가능해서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 집이 오래되어 고쳐야 하는데 비용이 부족한 분이나 갑자기 병원비가 많이 나와서 당황하신 분들에게 이런 대출 상품은 정말 유용합니다. 또 대출 이자율도 이전보다 낮아져 부담이 많이 줄었으니 잘 활용하시면 생활의 질을 크게 높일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농협과 정부가 함께하는 여러 지원 프로그램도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이 프로그램들은 주로 저소득층 어르신이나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마련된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저금리 대출뿐 아니라 생활안정자금 지원, 금융 상담 서비스, 그리고 금융교육 프로그램도 포함되어 있답니다. 이런 지원 정책 덕분에 경제적으로 조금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시더라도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꼭 도움을 받으시라는 메시지를 드리고 싶어요. 농협 직원분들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상황을 잘 듣고 가장 적합한 도움을 찾아드릴 거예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 이런 상품이나 정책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바뀔 수 있으니 농협 지점이나 공식 홈페이지, 고객센터를 통해 자주 확인하는 게 좋아요. 새로운 혜택이나 바뀐 조건을 놓치지 않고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마지막으로 금융상품이나 대출을 이용할 때는 꼼꼼하게 상담받으시고 무리한 대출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빌리고 상황 계획도 잘 세워서 부담 없이 이용하시면 더 좋겠죠? 이번 변화는 우리 어르신들이 좀 더 안정적이고 편안한 노후 생활을 하시도록 돕기 위해 농협과 정부가 함께 힘쓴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좋은 정책과 상품이 계속 늘어날 테니까 꼭 관심 갖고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금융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필요할 땐 언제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농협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릴 겁니다. 여러분, 이번 농협 변화가 실제로 우리 어르신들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궁금하시죠? 여기 실제로 겪은 분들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70대 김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농협 통장이 여러 개 있었는데 이번 정책 덕분에 오래 쓰지 않은 통장을 정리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불편할까 걱정했지만 정리하고 나니까 통장 관리가 훨씬 쉬워지고 잔액 확인도 한눈에 하게 되어 마음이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스마트폰 앱을 조금씩 배우셔서 집에서도 잔액을 쉽게 확인하시니 생활이 한결 편해졌다고 해요.
다음은 65세 이 할아버지 이야기인데요. 대출 조건 완화 덕분에 집수리를 할 수 있었다고 하십니다. 예전 같으면 나이 때문에 대출 받기가 어려웠는데 이번 정책 덕분에 비교적 낮은 이자로 필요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었대요. 덕분에 안전하고 쾌적한 집에서 지낼 수 있게 되어 정말 고마워하셨어요. 이처럼 좋은 변화가 있지만 자주 묻는 질문도 많답니다. 대표적으로 통장 몇 개까지 허용되나요? 새 통장 만들 때 꼭 필요한 서류는 뭐죠? 스마트폰 사용이 너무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같은 질문들이에요. 첫째, 통장 개수 제한은 정부 정책에 따라 다소 다르지만 보통 1인당 12개 정도를 권장하고 있어요. 하지만 꼭 필요한 경우에는 상담을 통해 더 만들 수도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둘째, 신규 통장 만들 때는 신분증과 주민등록증 등 기본 서류가 필요해요. 그리고 농협 직원분들이 친절히 안내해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셋째, 스마트폰이나 앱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농협 지점이나 지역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세요. 친절한 강사분들이 차근차근 가르쳐 드려서 누구나 배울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변화에 대해 내가 못 따라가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도 많으실 텐데요. 농협과 정부가 계속해서 어르신들을 위한 지원과 교육을 확대하고 있으니 너무 걱정 마시고 조금씩 천천히 적응해 나가시면 됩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농협 고객센터나 가까운 지점에 문의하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불편하지 않도록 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필요한 부분은 꼭 도움 요청하세요. 이번 변화는 우리 어르신들의 안전하고 편리한 금융 생활을 위해 꼭 필요한 변화라는 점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농협이 어떻게 바뀌는지 차근차근 살펴봤는데요. 지금부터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포인트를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통장 관리가 훨씬 쉬워지고 안전해집니다. 중복된 통장 정리와 신규 통장 관리가 강화되어 여러분이 통장을 더 편리하고 똑똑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되죠. 둘째, 수수료 면제 대상이 늘어나고 혜택도 확대됩니다. 특히 어르신들께는 수수료 부담이 크게 줄어들어 은행 업무가 훨씬 부담 없고 편리해질 거예요. 셋째, 디지털 서비스가 강화되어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뱅킹으로도 간편하게 금융 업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 맞춤형 지원과 교육도 잘 준비되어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넷째, 시니어 전용 금융 상품과 대출 조건도 개선되어 꼭 필요한 자금을 더 쉽게 빌릴 수 있고 정부와 농협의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여러분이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금융 생활을 하시도록 돕기 위한 것이니 꼭 잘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가까운 농협 지점이나 고객센터에 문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꼭 도움을 받으셔야 해요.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여러분께 딱 맞는 방법을 찾아드릴 거예요. 여러분, 변화는 조금 낯설 수 있지만 꼭 필요한 만큼만 배우고 차근차근 적응해 가면 됩니다. 저희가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팁으로 늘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소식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요청사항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꼭 반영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